지금 이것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선 3대 지수 보시면요. 일단 나스닥이 굉장히 강하게 올랐고요. 다른 주식들도 다우, S&P도 굉장히 좋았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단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S&P map 보시면요. 엔비디아는 지금 항상 강합니다. 또 400 정도까지 갔다가 또 좀 떨어졌었는데 다시 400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테슬라, 아마존, 구글, 뭐 메타서부터 시작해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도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다 좋은 그런 장이었다. 헬스케어 정도만 빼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S&P는 근데 나스닥에 비해서 조금 지금 재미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정말 고무적이었던 거는 그저께 4200을 넘고 머리를 맞고 밑으로 내려왔다면 오늘은 밑에서부터 끌어올리면서 4200에서 오늘 종가를 했다. 종가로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이것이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MA20부터 이제 쭉 올라가면서 지금 여기 2012년부터 이어온 이 추세선에 이제 딱 머리를 맞고 살짝 밑으로 내려왔는데 오늘 거기서 종가를 했고요. 요거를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4300, 4600은 뭐 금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땅에서 솟으면서 이렇게 올라가진 않겠지만 정말 이렇게 강하게 나스닥처럼 단계를 밟아가면서 올라가는 S&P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런 상승도 사실 나스닥이 정말 끌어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만약에 S&P도 이제 대세 상승장 4300, 4600을 쭉 이제 가게 된다면은 나스닥과 함께 같이 걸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나스닥이 어느 정도 이제 S&P를 끌어올려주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은 지금 보시면요. 14,000 넘어서 지금 14,400에 지금 도달하고 있는데 지금 위에 갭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마 갭을 터치를 하고 다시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요게 쭉 올라가면서 15,000까지 올라가는 거는 저는 보이지 않고요. 한번 여기서 꺾이는 그런 모습이 있을 것 같습니다. MA20 강하게 올라주고 있고, 그래서 14,000 선에서 풀백을 하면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고요. 그때 증시 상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또 해석을 할지, 시장이 어떻게 해석을 할지에 따라서도 다르지만 지금은 일단 조금 하이프이 되어 있는 그런 마켓이다. 그래서 지금 뛰어드는 거는 조금 불안하지만 밑에서 모아 나가신 분들은 이제 즐기실 그런 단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애플부터 보면요. 애플은 이제 마에 179 결국 뚫어냈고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all-time high 한 183 정도 되거든요. All-time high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끼케야 뭐 한 1, 2% 남았는데 all-time high를 찍고 다시 밑으로 내려갈지 그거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나스닥을 봤을 때는 일단 찍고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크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비슷한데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337에서 머리를 맞고 밑으로 내려왔지만 오늘은 또 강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332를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 위에 지금 저항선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이고요. 여기를 이제 1, 2% 또 뚫게 된다면은 또 all-time high를 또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애플은 일단 all-time high를 뚫고 내려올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여기 337 저항선에서 막혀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나스닥은 여기 위에 갭을 딱 터치를 하고 한 14,700 정도에서 터치를 하고 다시 밑으로 내려오는 살짝 pullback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엔비디아는 지금 잘 버티고 있죠. 엔비디아는 이제 여기 위에서 420 정도까지 갔다가 이렇게 단기 고점 신호를 보이면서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밑에 갭을 필을 할 줄 알았더니 그렇게 하지 않고 지금 잘 버티고 있는 그런 와중이고요. 지금 엄청난 이슈가 있지 않는 이상 요거를 필을 할 가능성, 전부 다 필 할 가능성은 굉장히 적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분석을 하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조금 높은 상황이니까 조금 side correction을 하면서 살짝 밑으로 떨어지면서 다시 올라가지, 여기서 한 번 더 상승을 한다? 저는 그렇게는 일단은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규로 엔트리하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올랐으니까 들어가야지가 아니라 올랐으니까 조금 기회를 봐야겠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지금 튀어 올랐고요. 그리고 여기 193에서 저항이 있을 줄 알았는데 결국엔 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지우도록 하고, 지금 위에서부터 지금 쭉 이렇게 이어온 이 추세선 있죠. 거기에 지금 머리를 맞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서는 저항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저점을 올려나가면서 올려나간 이 선도, 이 선을 지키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여기 이 선을 지켜주면서 여기서 머리를 맞고 밑으로 내려오게 되더라도 한 10% 정도, 한 190 정도까지가 지금 마지노선으로 생각을 하고요. 더 떨어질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긍정적인 사인은 MA22, MA150을 지금 크로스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골든 크로스, 물론 후행성 지표긴 하지만 일단 그런 모습도 일단 보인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좋은 주식은 물론 high risk high return인 주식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도 너무 심하고, 하지만 어느 정도 떨어졌을 때 제가 이제 엔비디아가 어느 정도 이렇게 올랐을 때는 또 테슬라의 또 저점에 이렇게 또 하면서 저점에 투자를 하면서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36% 정도 이제 up이 됐죠. 그래서 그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잘 버텨주고 있어요. 120이 지금 마지노선인 것 같고, 120에서 지금 pullback을 하면서 120으로 좀 떨어지더라도 한 3% 남았거든요. 그래서 좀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잘 버텨주다가, 그리고 모든 이제 나스닥이나 모든 기술주들이 다시 MA20을 받고 올라갈 때 구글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하지만 지금 여기를 잘 버텨주고 그리고 쫙 튀어 올랐기 때문에 여기 갭도 있고요. 지금 그렇게까지 스테이블한 그런 차트는 아닙니다. 그래서 120불에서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또 consolidate를 하다가 side correction을 좀 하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팔고 지금 너무 올랐으니까 조금 떨어지면 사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언제가 바닥이고 언제가 제일 고점인지는 지나봐야 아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제 포지션을 늘려나가신다, 풀백이 왔을 때는 늘려나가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